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그 중간에 막
마크 탈출맵을 하겠습니다.
우!
나가던데 중간에 집을 비워줬는데,
박수.
박수.
어?
위, 아래, 위, 위 시작하겠습니다.
집을 비워줬는데 지금.
그 홈페이지입니다.
읽으세요.
아, 비워준 게 아니고,
강아지를 피해라 1번.
살짝
그러니까
표지판 깨지 마세요.
수정했어요, 저희가.
집을 자기가 집 구하고 막 그러는데
아, 근데
뭐야, 운영자 죽이지 마시오.
시간이 있어서 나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나중에 막 그 전세집 구하기 힘들고 막 그러니까
강아지를 피해라 규칙. 블럭을 부시지 마시오. 다이아 블럭만 부시시오.
이게 제작자 닉네임.
막 비워줬는데 만기가 될 때까지는 돈을 못 준다 그랬대.
제작자는 누구입니다. 가자.
전세값을.
잠깐만.
자, 이걸.
오른쪽.
와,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 그지?
음.
블럭은 부시지 맙시다.
팔렸으니까 거기가 그 집이.
나와 좀. 내가 읽어야지.
한번, 아, 내가 읽을게.
네, 그래가지고 바로 팔렸대.
한 번 들어가면 나오지 못합니다.
막 내놓자마자. 그래가지고 걔가 그래가지고 막 짐이랑 베란다에 내놨대.
내가 1번 읽을게. 아, 강아지잖아.
막 쏟아갖고.
어서 피해야 돼. 날지 마시오.
그래서
1번이 어딨어?
집을
내가 읽었어, 2번. 너 뒤에.
2번은.
너 대가리 뒤에.
우린 꼭 살 거야,
그 옆에 이제 거기
<laughs>
꼭이야.
이마트 밀양 일지구 그 옆에 그쪽에
네 대가리 뒤에. <laughs> 자, 나지?
이사를 가야지 이제 또.
한번.
그래서 그 주인이
무기잖아. 우린 이제 지나갈 수 있어.
돈이 없으니까 나중에
자, 이게 여기 안에 무기가 있는데 이건 써.
과연 그럴까?
아, 잠깐만요.
키우키우 너희는 잘못.
제가 설명. 여기 안에 무기가 들어있는데 이거 깨면 안 돼요. 서바이벌 나중에 바꾸실 거래요.
그래서 하는
아씨.
뭐야?
집을 사버리니까 그 돈이 없으니까 집을 받아갖고 집을 사버린 거지. 뭐 자랑하고
이거 바꿔줘야지.
나지? 과연 그럴까?
여기 안에 무기가 있어, 서바이벌 안에.
키우키우키우키우. 너희는 절대 못 빠져나가.
읽어주세요,
말하고 내가 요즘 성격 막
너희는 이제 죽는다. You lost.
이제 당신이 또 읽어주세요.
너무 좋다고 막 밀약이 지구가
우리
뭐 보라고 안 돼.
있는데 자기는
비똥님.
그러니까 우린 꼭 살 거야, 진짜.
같이 간다고 밀약 이지구랑
아, 여기 이거 읽어줘.
저기
아, 진짜
이거.
이마트가 너무 좋다고 막 그 상업지구가 승리해서 나중에 이제 내가 마지막에 얘기했지.
운영자가 강아지입니다. 어떤 오류가 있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죽는다.
이제 내가 더 빨리 가야지.
나도 이제 막 이제 나중에 얘기도 하고
야, 같이 가야지, 양심적으로. 야, 그거 깨지마.
베란다 그냥 일을 못 산잖아.
그거 깨지마.
아, 안 돼.
그거 깨지마. 위에 있는 거.
깬다.
깨지 마라.
하다가 이제
깼어. 그러면.
아, 뭐해. 나와봐.
아, 좀!
아, 니가 나와라.
내가 나왔다고 말했지.
나왔잖아.
그러니까 동생아 어우 진짜 잘했다고 막 그러는 거야.
깨, 그냥. 죽나가.
하하.
죽나가.
<laughs>
죽나가.
형이랑 나랑 지금 같이 가고 있어.
후반이 아마 6개월 때쯤에는 너 들어갈
지금 밤인데.
우, 박수.
때쯤에는
지금 몇 프로 완료됐대?
피가 한 4천
뭐가 이 맵 탈출 맵?
응.
이상은 됐을 거야 주면서.
잠깐만.
32%.
이 정도밖에 안 된대.
이 정도가 10%. 10%. 여기서부터 있잖아. 이게 쭉 가서 쭉 가서 엄청 넓대. 이게 끝인 것 같지? 이건 인내심 테스트야, 이거는.
이제 내 맵.
알았어.
여기서 탈출맵 만들 거야. 대신 여긴 롤러코스터 맵이야.
롤러코스터 타면 되겠네.
아직 없어.
앙. 이런 거 없나?
잠깐만 일로 와봐. 내 맵 들어와. 안녕하세요.
야야야, 비똥, 비똥. 거기 가만히 있어봐.
비하기 페이크.
이런 기능 있나?
검정 고무신. 안녕하세요. 좀비나 쿠키.
너 닉네임 뭐야?
BJ 비똥.
너 나한테 가까이 와봐.
내가 보여줄게.
아, 여기 하면 되잖아. BJ.
BJ 비똥.
야, 멀리 있어. 아, 뭐냐? 뭐냐?
<laughs> 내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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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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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노란색. 얘들아, 이거 노란색은 다 걸레야.
네.
왜?
뭐야 이거
이건 다 걸레래, 이제 노란색은.
아, 나도 지금 노란색
와!
<laughs>
다 벌레라고?
<laughs>
벌레?
아, 노란색 걸레다, 이제.
네.
걸레 수건 다 벗기고 가야 돼.
형아.
아, 뭐야.
<laughs> 진짜. 뭐해니?
아, 가자. 야, 무하기.
나 있어.
뭐가 있어? 없잖아. 너에겐 아이템이 있니?
나 있어.
너에게 아이템이 있냐고.
있어. 아, 줄게.
<laughs> 아, 알아.
없어.
아니.
튀자.
아, 빨리 생존하자니까.
튀자. 여기 완전 무한맵이야.
뭐가 뭐하냐?
형아, 나 절대 못 잡아.
그래, 이 맵은 바다밖에 없어, 진짜.
그니까 무한맵.
두 명.
<laughs> 야, 나 은신 모드입니다. <laughs> 거기서 뭐해? <laughs> 그 아래로 가는 거 다 안다. 야, 아래로 간 거 다 안다. 아, 그냥 부어줘. <laughs> 죽는다. 잘 가요. <laughs>
아, 딱 타이밍에 맞았네. 나 아직도 투명이야?
막 때렸. 아, 뭐야, 저거. 빨리. 만나야지. 비똥님.
나 왜 투명이야? 나 형 앞에 있어, 뒤에 봐.
어디?
나 보이지?
어디?
뒤에.
어디?
여기 안에 좀 물기가 좀 있는데 이거 살려나? 밑에 층으로?
어디?
내가 영화한테 찾아왔다.
그건 안 돼?
나 4%야.
안 들어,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너 어디? 야, 너 안 보여. 나 나갔다 들어올게.
이거 지금 어떻게 이렇게
민수나 걔 어떡하냐?
누가 준 거야, 이거?
어떡하냐?
네?
걔 어떡해?
없어요?
말라 죽을 뻔했어, 뭐야?
아니, 진짜 어떻게 키우는 거야? 물고기 다 죽었다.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이제. 얘가 또 무적이야.
걔만 남았어?
어, 천하무적이야, 걔.
버리자, 그냥 다.
다 죽였어, 걔들. 이거 어머니 갖다 드려야겠다. 어머니 원. 내가 갖다 줘야겠다.
얘만 남았네?
다 죽였어, 걔가.
형아, 배터리.
무적이야.
사리까지야?
먹어, 빨리 먹어, 다.
네, 어쨌든 네, 여기까지였고요.
점발생갱이 뷰티.
네, BJ, 네, 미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유튜브에는 그거 누구 이름 했잖아.
알루아우이.
그건 이름 아닙니다. 제가 그냥 지어낸 겁니다. 여기까지 네, BJ 미오의
동생한테
<laughs>
돈이 많이 들었네. 돈 때문에.
야, 야, 네, 끌 거예요. 네, 여기까지였고요.
궁쟁이, 궁쟁이.
아, 네, 이제 그만하가지고, 네, 여기까지, 네, BJ. 네,
알로아우이, 알로아우이.
BJ, 네.